아니야, 연서 아빠가 좀 뜯어줄게.
아니야.
연서가 뜯을 거야?
응. 아빠 여기 꼭지 있어.
음, 꼭지네.
응. 누나가 꼭지 뗄 수 있어.
우와, 꼭지도 땄어.
응.
껍질 깔 수 있다.
꼭지도 뗄.
아니야, 꼭지야. 꼭지거든, 꼭지?
껍질이거든.
꼭지거든, 꼭지? 귤 꼭지거든?
껍질이거든.
꼭지거든, 꼭지? 연서 꼭지 얘기한 거지.
그러게.
연서 껍질 아니지. 꼭지 얘기한 거지.
응.
겉봐.
연서, 꼭지 아니고 껍질 얘기한 거지?
응.
연서 아니잖아. 귤 꼭지 얘기한 거잖아, 꼭지.
그러게.
<laughs> 미쳤냐?
응.
<laughs>
아니야. 즐겁지.
음, 고마워.
응.